네, 안녕하세요. 바다로요트 박순용 과장입니다. 지금 저희는 바다로요트 전시장 앞 김포 아라마리나에 나와 있습니다. 저희 바다로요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전기선외기 하이보 전기선외기 D 오십사, M 백오십, M 이백오십 모델, 그리고 시노보 내연기관 엔진 삼 점 오, 사 점 구, 구 점 팔 마력 엔진 속도비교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한번 시작해 보실까요? 저희는 시작 출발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지금 각각 고무보트 삼사공 사이즈에 어, 각각 한 면씩 타서 테스트를 할 건데요. 어, 타고 있는 사람의 몸무게는, 음, 저희 대한민국 남성 표준 몸무게, 네, 구십오 킬로그램에서 백 킬로그램 사이 되겠습니다. 네.
Round one. Round two. Round three. Final round.